우리의 사고방식이 어떻게 우리의 결정에 영향을 미치는지에 대한 깊은 통찰을 제공하는 피터 왓슨의 246 작업 실험은 인지심리학의 혁명을 일으켰습니다. 이 실험은 사람들이 어떻게 정보를 처리하고 가설을 형성하며 이를 테스트하는지를 드러냄으로써 인간의 사고 과정에 대한 근본적인 이해를 재정립했습니다. 피터 왓슨의 실험은 참가자들에게 간단한 규칙을 찾아내도록 요청했습니다. 참가자들은 2, 4, 6이라는 숫자 시퀀스가 어떤 규칙을 따르고 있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이들은 자신만의 숫자 시퀀스를 제시하고 이것이 규칙에 부합하는지 실험자에게 확인받아야 했습니다. 실제 규칙은 두 개의 연속된 숫자는 오름차순이어야 한다 였습니다. 그러나 많은 참가자들은 복잡한 패턴을 추구하며 자신의 초기 가설을 반복적으로 확인하려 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확인 편향의 존재가 분명해졌습니다. 이 실험의 결과는 사회 및 정치적 의사소통과 법적 추론 분야에 중대한 영향을 미쳤습니다. 사회적 맥락에서 확인 편향은 개인이나 집단이 자신의 신념이나 가치를 지지하는 정보만을 선택적으로 수집하고 반대되는 정보는 무시하는 경향을 설명합니다. 이는 공적 논의에서 다양한 의견이 고려되는 것을 방해하며 극단적인 신념 체계의 강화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법적 추론에서는 판사나 배심원이 증거를 해석하는 방식에 영향을 미칩니다. 특정 가설이나 선입견을 가진 사람들은 그것을 뒷받침하는 증거에 더 주목하며 이는 때로 잘못된 판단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왓슨의 실험은 법적 판단 과정에서도 균형 잡힌 시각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본 실험은 단순한 숫자 게임 이상의 의미를 지닙니다. 이는 인간의 사고 과정을 이해하고 우리의 판단과 의사결정이 어떻게 형성되는지에 대한 깊은 인사이트를 제공합니다. 사회적, 정치적, 법적 맥락에서 이러한 인사이트의 적용은 우리가 보다 개방적이고 비판적인 사고를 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